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려의 문벌 사회에 대해서 볼게요. 문벌이 뭐냐면은 호족들이 성장해서 가문을 이루고 그 가문이 성장해서 커지면 이제 문벌이 되는 거예요. 가문끼리 뭉쳐가지고 문벌 귀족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이 문벌 귀족 사회는 언제 성장하냐면 바로 고려가 이렇게 초기부터 고려 멸망까지 있으면 우리가 네 시기로 쪼개볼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고려를. 그럼 첫 번째 단계가 통치 제도를 정비하고 왕권이 성장하는 단계예요. 두 번째가 바로 이 문벌 귀족이 성장하는 단계죠. 문벌 귀족이 세력이 커지는 이후 두 번째 단계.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문벌 귀족이 치고 이제 무신들이 집권하게 되는 무신 집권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에서는 원간섭기를 볼 수 있다고 했죠. 오늘은 문벌 귀족에 대한 걸 볼 겁니다. 문벌 귀족이란 호족 세력이 성장해서 가문끼리 뭉쳐서 이제 귀족 세력을 이룬다. 가문이 뭉쳐서 커지는 이 세력을 말한다. 그래서 결혼도 가문끼리 하고 가문이 높은, 지위가 높은 가문끼리 결혼을 해서 그 문벌 귀족만의 세력이 점점 더 점점 더 커지고 확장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종 때 가게 되면은 이 문벌 귀족이 너무 성장을 하다 보니까 혼인을 문벌끼리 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문벌이 또 왕실과도 합니다. 그래서 왕실과 거듭된 혼인으로 인해서 어느 가문이 성장하게 되냐면 경원 이씨 가문이 권력을 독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자겸이라는 인물이 있는데 경원 이씨 중에 이자겸이 왕권을 위협하게 돼요. 이자겸은 인종의 그 장인이자 외할아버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계가 좀 이상하죠. 장인이자 외할아버지. 자기 엄마의 아빠도 이자겸이고 자기 부인의 아빠도 이자겸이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관계가 이상합니다. 이런 거듭되는 혼인 정책 속에서 이자겸이 이렇게 세력이 성장을 하게 되는데 이자겸의 세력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인종이 여기에 위협을 느끼고 이자겸을 제거를 하려는 시도를 합니다. 근데 이 제거를 하려는 시도를 했다는 거는 이제 실패했다는 거겠죠. 실패를 하게 되고 이자겸이 이때 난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자겸의 난입니다. 그러니까 난이라는 건 뭐예요? 또 실패했다는 거죠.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난을 붙여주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누가 잡아주냐? 바로 이자겸의 부하인 척준경. 이 척준경이라는 사람이 인종과 손을 잡고 이자겸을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인종이 또 어떻게 하냐? 인종이 또 이 척준경을 이자겸을 제거하는데 써먹고 제거해요. 토사구팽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냐? 문벌 사회가 동요를 하게 돼요. 문벌 사회가 동요를 하게 되는 건 어떤 의미냐? 문벌 귀족이 점점점 세지는 이 현상에 대해서 사회가 의문을 느끼고 이제 이게 안 좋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문벌 사회가 동요되고 왕실의 권위가 추락하는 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묘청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돼요. 묘청이 왕실의 권위가 추락하고 이때 금배격, 금을 배격하자는 여론이 있었어요. 여론이 강화되니까 금과 친하지 말고 금을 배격하자 이런 여론이 형성되니까 바로 서경천도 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인종도 처음에는 여기에 동요를 했어요. 인종도 정치개혁을 하고자 이 묘청과 손을 잡으려고 했는데 했는데 안 한 거죠. 했다가 다시 돌아온 거예요. 자, 묘청이랑 정지상 등의 서경 세력이 있었어. 얘 플러스 정지상. 이 친구들을 서경 세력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서경으로 옮기자. 수도를 서경으로 옮기자는 서경 세력입니다. 서경 세력이 이 풍수지리설, 우리 신라 말기에도 봤죠? 이제 신라 땅에 힘이 다했으니 다른 곳에 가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자. 이 풍수지리설을 바탕으로 서경으로 옮기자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서경천도 운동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또 나온 얘기가 뭐냐? 금을 정벌하자. 금 정벌론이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황제의 칭호를 사용하자. 그리고 황제 칭호 사용한다는 건 뭐예요? 독자적인 연호를 쓰자는 얘기죠. 이런 걸 주장해. 그런데 이제 인종도 여기에 어, 이 세력의 말에 동요를 했다가 아 뭔가 아닌 것 같은 거야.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오고 김부식을 보내요. 그래서 김부식이 김부식은 원래 개경의 세력입니다. 개경 세력. 원래 개경 세력, 기존의 세력들은 서경으로 가는 거를 별로 싫어했어. 자기의 원래 기반의 세력을 버리고 새로운 땅으로 가는 것을 싫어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서경 세력을 쓸어버립니다. 김부식이. 서경천도 운동을 반대하고 이 김부식의 개경 세력은 뭐를 중시했냐? 금 배경론이 아니고 금 사대론이에요. 금에 대한 사대. 금에 대한 사대를 통해서 금 세력이 셌어. 금나라가 셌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고려의 안정을 중시하는 정책을 펼쳤죠. 그 결과 문벌 귀족사회의 동요가 심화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무신정권에 대해서 볼게요. 우리가 고려를 네 시기로 쪼개볼 수 있다고 그랬죠? 왕권 강화 시기와 그리고 문벌 귀족이 성장하는 시기. 그리고 이 문벌 귀족 세력을 쓸어버리고 무신이 집권하는 시기. 그리고 마지막에 원간섭기가 있다 그랬어요. 자, 이제 문벌 귀족. 문벌 귀족은 어떤 세력이냐? 바로 문신이에요. 문신. 나라에서 이제 유교를 장려하고 문신을 많이 등려하고 과거제도 문신만 뽑았잖아요. 그러니까 무신들은 되게 차별을 받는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참다 참다 못한 무신들이 문벌 귀족 사회가 동요하게 되자, 왕권이 추락하고 문벌 귀족 사회가 동요하게 되자 이 문신, 무신들이 나서서 문신을 쓸어버리고 정변을 일으킵니다. 그게 바로 무신정권이에요. 그래서 무신정변이 발생하는데 이때 문신 위주의 정책, 정치와 무신에 대한 차별 대우, 어? 과거제도 아주 못 보게 하고 하급 군인들이 불만이 많았어요. 군인전을 제대로 지급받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월급을 제대로 안 줬다. 의종이라는 왕이 실정을 했다. 이런 배경이 있어요. 의종은 개혁을 시도했으나 실패하자 사치와 향락에 빠진 왕입니다. 정중부와 이의방이 정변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문신을 제거하고 의종을 폐위시키죠. 그리고 무신 정권을 수립하게 되는 겁니다. 무신집권은 무신집권 초기와 최씨 무신정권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무신집권 초기에는 무신 간의 권력 다툼이 심했어요. 이 집권자가 자주 교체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보면은 정중부에서 정중부가 처음에 잡다가 경대승이 주도하다가 이의민이 이 세력을 주도를 갖게 됩니다. 무신들의 권력기구는 무신들의 회의기구인 중방, 중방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최충헌이 이 이의민을 제거함으로써 정권을 장악하고요. 사대가, 최씨 사대가 육십 년간 최씨 정권을 지속하기 때문에 이 최씨 무신 정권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충헌, 최우, 최항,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최의까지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최씨 무신 정권의 권력 기반을 볼게요. 최씨 무신 정권의 권력 기반은 정치와 군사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정치는 교정도감, 정방, 서방이 있고요. 군사조직으로는 도방과 삼별초가 있습니다. 이 교정도감에서는 최충헌이 설치했고 초기에 설치한 거예요. 최씨 무신정권의 최고 권력기구예요. 그래서 국가의 중요 정책과 결정을 여기에서 교정도감에서 하게 되죠. 정방은 최우가 설치하고요. 관리들의 인사행정을 담당했어요. 서방도 최우가 설치했고요. 문신들로 구성된 게 특이하죠. 자신을 차별했던 문신들을 다시 등용해서 나라를 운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신들로 하여금 정책에 대한 조언과 자문을 받습니다. 이 서방에서요. 자, 그러면 군사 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도방은 경대승이 설치해요. 경대승 우리 봤죠? 언제 봤냐면 무신 집권 초기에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이렇게 권력이 교체됐다 그랬잖아요. 그 정정, 정중부 경대승의 이 경대승, 경대승이에요. 이 경대승이 도방을 설치합니다. 최고 집권자의 사병이었고요. 사병기구예요. 도방은 사병이고 최충헌에 의해서 확대되죠. 삼별초는 최우가 설치합니다. 최씨 무신정권의 군사적 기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바로 교정도감과 정방 그리고 삼별초가 되겠습니다. 원래 무신집권 초기에는 무신들의 최고 권력기구는 중방이었는데 이 최충헌이 교정도감으로 바꾼 겁니다. 여기에서 잠깐 볼 건 이 이의민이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의민. 이 친구는 천민 출신이에요. 천민 출신이 최고 권력을 잡았다는 거는 당시 천민들에게 어 혹시 나도 어, 나도 권력을 한번 잡아봐? 이런 마음을 먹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농민들과 천민의 봉기가 일어납니다. 그럼 지금 농민과 천민의 봉기에 대해서 볼게요. 무신집권자들이 이때는 과도한 수탈, 항상 농민봉기는 이 과도한 수탈에서 일어나죠. 과도한 수탈과 신분 상승에 대한 기대감. 우리 아까 봤죠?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이렇게 무신 정권을 잡았던 세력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 이의민이라는 친구가 천민 출신이라고 그랬어요. 그쵸? 이 이의민이 천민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 신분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여기에서 오게 되는 겁니다. 농민의 저항운동을 보면 망이 망소이의 형제 봉기가 있어요. 망이 망소이는 공주 명학소 주민들이 무거운 세금 부담에 반발해서 봉기한 건데요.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소죠, 소. 우리 고려시대 때 특수행정구역으로 향, 부곡, 소를 봤습니다. 향과 부곡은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고 소는 수공업이라 그랬어요. 근데 왜 이게 특수행정구역이냐 하면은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평민이지만 평민 취급을 못 받고 거의 천민 취급을 받게 됩니다. 천민 취급을 받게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차별과 수탈이 엄청 더 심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망이 망소이라는 친구들은 공주 명학소, 소에서 일했던 친구들이고 거기에서 봉기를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볼 거는 김사미와 효심, 효심의 봉기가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경상도의 운문과 초전, 울산에서 봉기를 일으키게 돼요. 그리고 천민 저항운동을 보면 아까는 농민 저항운동이었고요. 전주 관노비의 봉기가 있고 만적의 봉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지방관의 횡포에 따라서 불만을 품고 봉기를 일으킨 거예요. 만적의 봉기는 이 만적은 산호비였어요. 산호비인 만적이 개경에서 신분 해방운동을 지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보이죠? 무신집권기에 이의민이 천민 출신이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거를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고려의 건국과 정치 변화 여기에서 마쳐볼게요.